좀 먹는 걸 무섭게 많이 먹을 때. 어, 여자, 음, 여자 저렇게 많이 먹어?
대,
아,
네.
그러니까
대식가, 여성
어,
여자는 왜
대식가.
그러니까
디저트 배 따로
그렇죠. 무서워, 무서워.
그쵸.
있잖아요.
왠지 잘 먹는 건 예뻐 보일 것 같은데.
뭐 케이크나 이런 거.
그쵸.
규리 씨 얼마나 먹어요?
오.
저는, 저는 원래 데뷔하기 전에는 그 피자 한 판 시키면 두 판 주는 데가 있잖아요. 그 전화해서 배달하면.
원 플러스 원.
예, 예. 그거 제가 다 먹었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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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두 판? 진짜로. 한 배부르면 한 세 조각, 네 조각 정도 남기고 저는 원래 그걸 다 먹었어요.
아니 여자가 피자 배는 더 많다. 남자는 피자 한 조각 먹으면은 막 이게 다 먹거든요.
여자는 피자 배가 좀 더 많아요.
아,
<laughs> 치즈배.
어, 피자 배.
느끼해서.
피자배.
피자 배.
<laughs> 밥 먹고 왠지 후식 배 따로 있고 와플 배 따로 있고 브라우니 배 따로 있고.
맞아, 맞아.
<laughs> 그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네, 마끼아또 배 따로 있고 그러잖아요. 닭갈비집에 먹으러 갔었어요. 닭갈비집에 갔었는데 예, 이제 뭐
싸고 좋지.
배고파.
닭갈비 시키고 거기다가 이제 우동사리, 뭐 쫄면사리,
오!
<laughs> 맛있겠다.
떡사리, 고구마사리 막 이런 거를 한 막 시켜서 먹었어요.
예.
그러니까 남자들은 이제 그걸로 아 이제 한 끼 밥까지 먹었으니까 배부르다 했는데 아 여자애들이 아 이제 여기다 볶음밥 해서 치즈 추가해가지고 먹어야 된다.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먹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식사 다 했으니까 이제 어디 갈까라고 얘기를 하다가 어 카페 가야지 <laughs> 라는 얘기가 나와서 여자애들이 좀 주도를 해서 카페에 가서 아까 말했던 그
또 케이크.
브라우니, 케이크,
디저트들을 예, 케이크, 브라우니, 뭐 아이스크림 올려져 있는 거, 마끼아또 뭐 여러 가지 막 빙수 여러 가지 시키고 또 이제
마키아토.
음.
얘기를 하면서 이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저 어떻게 그걸 다 먹냐? 자기는 이렇게 배불 남자애들은 배부른데 하니까 아 그래도 다이어트 콜라
그럼요.
대단해.
시켰으니까 조금 덜 덜 덜 찌겠지.
찌겠지?
그러면서
<laughs>
다이어트 콜라.
어 그러면서 콜라는 다이어트 콜라
대놓고
제로, 제로.
시켜요.
예, 다이어트 콜라 시켰으니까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뭔가 양심이 가책되고.
진짜.
네, 그렇죠.
<laughs> 엄청난 양의.
괴물처럼.
괴물처럼 먹을 때.
오.
그런 것도 무섭지만 진짜 그냥 밥하고
네.
태호 이거 내가 마셔도 돼?
국하고 계속 많이 먹는 여자분 있어요. 그냥 반찬하고 고기하고 그냥 진짜 그냥.
고기?